경주중앙시장 바로 옆에 공영주차장이 있어서 주차가 편합니다. 그리고 중앙시장은 이렇게 앉아서 먹을 수 있는 테이블이 있어서 좋네요. 10,000원을 내고 4가지 요리를 선택해서 맛볼 수가 있습니다. 저녁 시간에는 양보다는 여러 가지를 맛보는 게 좋겠지요. 이렇게 도시락에다 4가지씩을 담을 수가 있습니다. 불쇼도 보고요. 불초밥은 따뜻할 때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식으니까 맛이 없습니다. 와우, 불초밥. 경주 중앙야시장은 점포 앞에 이렇게 길쭉하게 테이블이 되어 있어 가지고 바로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참 좋았어요. 그리고 11,000원을 내면 도시락 하나에 4가지 요리를 선택해서 담을 수가 있습니다. 늦은 시간이라서 많이 먹는 것보다 여러 가지를 맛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았습니다. 평일 저녁이라 사람은 많지 않았는데 좀 시끄러워요. 옆에 노래 무명 가수님께서 노래하는 무대가 있고 그곳에서 흐르는 노래 소리가 아주 크게 울립니다. 시끌벅적한 시장통 느낌은 나지만 조금 시끄러운 게 흠이라면 흠이랄까. 자리를 이용해서 동궁과월지 주차장에서 맥주 한잔하고 잠을 잡니다. 여기는 동궁과월지 주차장은 무료입니다.
밖에 앉아있어, 우리 거기.
동궁과월지 야간에 조명을 해놓으니까 경치가 제법 볼만하네요. 사람들이 많이, 저녁 시간인데도 사람들이 많이 관람을 하고 있습니다. 요즘은 무료예요.